내일 개막하는 제칠십칠 회 충남도민체전의 성화가 어제 독립기념관에서 채화됐습니다. 친환경 자동차를 활용한 충남 최초의 야간 채화식이었는데요. 그 현장을 송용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수소 전기차에 탑재된 배터리 전력을 이용해 성화에 불을 붙입니다. 불이 붙은 성화봉이 첫 주자에게 전달되고 주자는 힘차게 달려나갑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충남 도민체전을 밝힐 성화가 천안 독립기념관에서 채화됐습니다. 도내에서 처음으로 야간에 진행된 채화식입니다.
독립운동의 성지인 이곳 독립기념관에서 도민체육대회 최초로 야간에 진행됩니다. 아, 이것은 삼일운동의 숭고한 횃불 정신을 되새기기 위한 의미 있는 시도가 될 것입니다.
충남 도민체전의 첫 번째 성화 봉송 주자는 유관순 열사의 조카 손녀인 유혜경 씨. 유관순 열사를 주제로 한 시립무용단의 공연과 에이아이로 재현된 유 열사의 모습이 미디어 파사드 기법과 어우러져 감동을 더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다시 한마음이 되고 다지고 화합하는 그런 어떤 촛대 같은 의미가 있어서 어, 좀 굉장히 감동적이었고, 어, 오히려 여기 도민체육대 관계자님들에게 저는 오히려 여기 세워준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
이날 채화된 성화는 천안 지역 각 읍면동을 대표하는 서른한 개 구간에서 모두 백십구 명이 순회 봉송합니다. 개막식 날인 십이일 도민체전 주 경기장인 천안종합운동장에 도착해 나흘 동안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비티비 뉴스 송요한입니다.